최근 엄상문 영남대학교 명예교수님이 섬유계의 새바람을 일으킨 연구실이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미래경제부 전태인 기자입니다.
예,
교수님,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셨죠?
어, 칠십일 세입니다.
아, 네. 정년 퇴임하신 지도 오래되셨죠?
한 오 년 정도, 칠십이 년도에 정년했습니다.
아, 네.
칠십이니까 십이 년, 이천십이 년.
현직에서 퇴임하신 지도 오래되셨고, 고령이신데도 우리나라의 산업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시고 새로운 발명에 골몰하시는 교수님, 참으로 자랑스럽고 존경합니다.
예. 아, 예, 아닙니다. 예.
교수님, 작년 사월에 이곳에서 유세라믹 발명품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만 오늘은 또 다른 발명을 하셨고 이제 구성하신 모든 발명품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지금의 발명 과정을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어, 지금은 이제 연구가 완성 단계입니다.
네.
거의 완성됐죠. 지금은 이제 연구는 일반적으로 인큐베이터에서, 어, 이제 인큐베이터에서 파일럿 플랜트를 거쳐갖고 mass production 들어가기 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히 mass production 들어가서 시제품이 나와 있는 겁니다. 어, 뭐 내일이라도 다음 달이라도 제품이 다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는 끝났습니다.
아, 예.
예, 사회 적용이 문제죠.
네. 교수님, 이제 작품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시죠. 예. 예, 이거는 그냥 벽지입니다. 벽지.
네.
그렇게 이제 벽지 패턴 디자인인데, 이거는 이제 유약에서만 나올 수 있는 보석 벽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 어, 굉장히 이 활용도가 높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 섹션은 이거 목재예요. 목재.
음, 나무예요?
지난번에 목재 잠시 설명드렸는데, 나무의 결점은, 어, 불에 따고 썩고 색깔 한정되고 한 십 년 이상 길고 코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걸 동시에 다 만족시킵니다. 바로 하면 코팅까지 다 떨어져 나오는 겁니다. 이건 불에도 안 탑니다. 던져도 안 깨지고, 뭐 목재가 원래 그건 이렇게 세라믹 목재죠. 예, 여기는 뭐 간단히 지난번에도 설명했었고, 이제 가장 이제 이쪽이, 이쪽이 제가, 음, 이게 강판인데, 보석 강판인데, 이제까지 이제 이거는 가전제품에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셀리아.
가전제품 내지는, 어, 건축용, 음, 뭐, 음, 강판 타일, 새로 이름 이제 강판 타일이라고 얘기하면 좋겠죠, 그죠? 그리고 이런 게 전부 천연, 천연 광물에서 나옵니다. 뭐 천연 광물에서, 그리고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나는 원료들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나는. 그러니까 이, 이런 게 전부 자세히 보십시오. 이게 하나하나가, 하나하나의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이 보석 구조입니다. 전부 구조가. 이건 디자인은, 이건 디자인은 해결되는 게 아니고, 이건,
가만히 있어. 끊고. 이거 이거 하실 때 설명 해석하세요.
어,
예, 일단 요, 요,
음.
되는 게 아니고 아주 고온에서 세라믹 공정에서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나온 이런 산업 제품들은 전부 이런 유약이라는 이런 패턴의 세라믹 공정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약은 이제, 음, 참 이건 대단한 기술입니다. 이거는 예를, 한 예를 들면 이게 이 보석 같은 이런 구조는, 이런 구조는 <clears throat> 이런 보석 같은 이거 땡겨 좋아요.
음, 반짝반짝거리네.
보석, 보석 같은 이, 이런 구조는 이건 운모라는 돌에서 나온 겁니다.
예.
운모. 한국에서 나온 운모. 그게 참 특이해요. 자연은 돌이라는 것은 하나의 보석이에요. 그냥 일반 분들이 보면 그냥 돌인 것 같지만, 예를 들면, 음, 이런, 어, 예를 들면 이런 운모에서 이거 딱 당겨도 좋아요.
아,
예, 선생님 이거 딱 당겨 운모에서 이게 나옵니다. 이렇게 운모라는 돌에서. 그러니까 요거는, 어, 요 개발은, 어, 다른 데서 연구되지 않아요. 저만이 이제 특수 방법으로 이제 이걸 연구한 겁니다.
교수님, 그럼 저 무늬는 의도하신 무늬가 아니고, 예, 예, 아, 예.
예. 화학 구조입니다. 열처리 아주 고온에서만, 예, 예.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건.
그, 그, 어, 고온에서만.
아, 정말 이거 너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존의 섬유는 저 옷도 마찬가지 전부 일 차색입니다.
예, 예, 예,
단색이죠. 이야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구상하는 거는 스토리가 있는 섬유, 스토리가 있는 산업 제품을 만들고자 합니다. 사실은 어, 이 산업혁명 이후에 이런 이 단색은 섬유라든가 담색은 이 광합성에만이 나오는 거거든. 이건 아주 광합성은 뭐 한 백 도 이상 아닙니까?
예,
아주 저온 아닙니까? 식물이 자라고. 근데 이거는 한 천삼백 도 이상의 고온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루비라든가 사파이어라든가 에메랄드, 오팔 같은 그런 마그마 프로세스에서만이 나타날 수 있는 이런 현상을 이 격조 높은 이 색을 산업에 옮기게 하는 제 구상입니다.
예, 예,
제품에, 생활 제품. 또
잠깐 더 가지고. 교수님, 이제,
깊이 있는, 음, 고온의 이 차 내지는 삼 차 색은 아마 여러분들 처음 봤을 겁니다. 아마 이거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고유의 연구 분야고, 또 이게 우리나라 원료에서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예.
소위 말하는 전문적으로 하면 이제, 예, 어, 우리 자원 갖고 우리 기술 갖고 외화 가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메리트가 좀 이런 겁니다. 이거, 이게 이제, 어, 이게 산업화되면 세계 브랜드가 될 수 있다는 게 저 생각입니다. 또 그렇게 될 겁니다. 아마 누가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어느 기업이, 저는 이제 이 좋은 연구를 해놓고 이 산업에 안 되고 그냥 묻혀버릴까 하는 <laughs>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예.
교수님 여기 이제 섬유에 대해서 세라믹을 하셨는데, 이번에 뭐 개발하신 게 가죽에다 하셨다고, 그거를
예. 아, 예. 가죽 여기 예, 예, 요 가죽 이쪽 파트입니다.
조금 끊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가죽은 참 분야가 넓어요.
네.
이게 어느 만큼 넓은가, 뭐 가, 어, 가방이라든가 모자라든가 뭐 여성들 핸드, 핸드백이라든가 안 되는 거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 이 시장도 엄청난데, 엄청난데 아마 가죽에서 이런 걸 처음 봤을 겁니다.
예, 처음 봤습니다.
예, 예, 기존의 가죽, 우리나라에서 나온 기존의 가죽 회사들이 여기 여러 군 왔는데, 이거는 우리, 이런 거, 이것도 내가 해줬는데 이런 거밖에 안 돼요. 이거 참 이런 거, 이런 거밖에 안 돼요.
음, 차이가 많이 나네요.
나죠.
예.
근데 저, 저가 이 코팅을 해도 이런 거밖에 안 돼요.
음.
이런 것도 안 나오면 이것도 제가 했기 때문에 이런 거죠. 그냥 일반 단색이죠.
예, 단색으로 나오죠.
예, 가죽, 예를 들면 가죽 같으면 이런 단색 아닙니까? 이런 단색 아닙니까? 이 가죽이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게 다르죠. 음, 이 가죽이 앞으로, 어, 가죽 시장이 좀 가-, 아마, 어, 굉장히 거기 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 이 보십시오. 이게, 이게 완전히 이게, 이게 뭐, 뭐라 합니까? 완전 작품이에요.
예, 꽃으로도 보이고, 예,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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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입니다, 이게. 예, 이 티탄 구조라고, 구조입니다, 이게.
신비합니다, 신비. 아, 예, 예.
예. 그렇게 이 세라믹에서 티탄이라든가 아연이라든가 지르콘이라든가 이건 이 보석의 구조거든요.
음.
예.
대단히 신기해요.
그리고 이건 그대로 뭐 최고급 인테리어 소재 뭐, 어, 돌이
예, 진짜.
돌, 돌.
사용할 수 있는 뭐 바닥이든지 뭐 벽이든지 천정이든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산업에도 그냥 일반적 우리가 해오던 거 말고 새로운 어떤 개념이 도입되거든요.
아, 참.
제가 이걸 산업화가 아니면 이건 완전히 저 개인적인 작품이죠.
예.
예, 예, 작품이죠.
아, 그렇죠. 작품이죠. 네.
예.
비단 같습니다, 비단.
예, 예, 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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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런 게 제가 구상이, 이것도 아마, 어, 어, 사회에 알려져서 굉장히 그거 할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제 세계 어느 나라 가도 뭐 그냥 그 위에다 코팅할 수 있습니다. 예, 경량 세라믹, 발포 세라믹, 물에 뜨는 세라믹, 우리말로 하면. 그러니까 이제 돌이 물에 뜹니다. 벽돌이 물에 뜨고 벽체가 물에 뜨는 이런 연구예요.
그걸 발명 특허라고 그러시죠.
어, 이건 발명 특허, 이건 발명 특허 이십오 년짜리인데 발명 특허고, 어, 또 저쪽 거는, 어, 초경량, 어, 세라믹 발포 타일, 타일이 물에 뜨는 겁니다.
교수님, 이 제품을 발명하시고 마지막으로 일반 대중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습니까?
예, 그 사람은 아는 것만큼 생각하고 아는 것만큼 행동하듯이 이런 고급 제품들이 이제까지, 이제까지의 생활 패턴 한 단계 업데이트, 한 단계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일반적인 색채에 길들여져 있어요. 이런 고급 색채를 봤을 때 사람들의 거기에 대한 문화적인 색채 감각에 대한 식견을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생활 주변에, 어, 사용할 것 같으면, 어, 인류 생활에 그리고 모든 사람의 행복이 더더욱 즐거움이 깃들어, 깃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버 세대에 갖고 있는 지식을 이제 산업 발전에, 국가 발전에, 그리고 생활 문화 전반에 이렇게 스며들 수 있는 이런 방송이 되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말이 너무.
네, 감사합니다. 바쁘신 가운데 이처럼 긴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주셔갖고 또 특히 또 이런, 어, 바쁜 시간에도 이런 중요한 시간을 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